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지티비입니다. 이지티비가요, 오늘 아주 특별한 곳에 나왔습니다. 왜 특별하냐고 말씀드리냐 하면은요, 6년 만에 기회가 왔습니다. 고덕신도시의 미분양 하면 2019년도가 마지막이었어요. 그 다음은 청약으로 다 끝났는데요. 드디어 고덕에서 선착순 줍줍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떴습니다. 이런 기회는요, 여러분 정말 순식간에 지나가거든요. 집중해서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가요, 여러분, 2년 전에 사전 청약했을 때 120대 1의 경쟁률로 아주 성황리에 사전 청약도 마무리를 한 거고요. 최근에 본청약이 있었잖아요. 본청약 보시면 지금 최고 경쟁률 32.5대 1이라고 나와 있어요. 저렇게 청약 경쟁률이 있었는데 마침 여러분들에게 좋은 기회가 되려고 했는지 신동아 건설에 대한 이슈가 있었어요. 그래서 청약에서 다 완판이 될 뻔한 이 단지가 여러분들한테 기회가 됐습니다. 이지티비에서 정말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서 고덕에 진입하실 수 있는 이 소식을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여기가요, 지금 지하 2층에서 지상 23층 642세대고요. 더욱 놀라운 거는 여기가요, 여러분, 주차 대수가 고덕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주차 대수가 1.52대 1입니다. 대부분 평균적으로 1.3 정도 나와요. 근데 1.52대 1이라고 하면 주차 편리성이 굉장히 좋은 거고요. 여기가 또 좋은 점이 대형 평수가 있다는 겁니다. 84 타입하고 99 타입이 있는데요. 내 취향에 따라서 하셔도 되지만 대형 평수 선호도가 있다라는 가정이시면 빨리 서둘러서 문의를 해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쪽으로 이렇게 보시면은요, 여기가 주출입구예요, 여러분. 자, 주출입구가 있고요. 주출입구를 이렇게 그냥 한 차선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들어갈 때는 두 차선으로 들어가고요. 그 중앙에 있는 공원을 한번 보시면 이걸 여러분들한테 꼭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요. 요즘에는 녹지 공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중앙에 녹지 공간을 이렇게 넓게 길게 이렇게 구성을 했고요. 아파트 단지는 이렇게 위아래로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단차가 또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 이 단차 생각하셔서 약간 우리 집이 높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이 단지 특징이 또 수변공원이 바로 인접해 있습니다. 뷰가 돈이 되는 세상이라고 하잖아요. 수변공원을 평택시에서 아주 예쁘게 조성을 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내가 미래도 파밀리에 관심이 있다 그러면 수변공원 있는 쪽으로 또 관심을 갖는다면 빠른 문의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쪽에서 입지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마침 미래도 파밀리에가 25년도에 입주를 하는데요. 지금 확정된 고등학교가 바로 이웃에 있습니다. 우리 아이가 밤늦게까지 공부하고 쪼로로 집으로 바로 들어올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마련이 돼 있는 거고요. 어린이 공원 있고요. 초등학교가 있고 중학교가 있는데 이미 확정된 초중이 있고요. 확정된 고등학교가 있습니다.
또 하나 장점이 있는데요. 여기 고덕 IC 보시면 이 고덕 IC를 타고요, 사통팔달 어디든지 다 갈 수가 있습니다. 평택 제천 고속도로 타시면 바로 강원도까지 가실 수가 있고요. 평택 화성 고속도로 타시면 서부권으로 올라가실 수가 있는데 서해안 고속도로 이용해서 남부권까지 쭉 내려가실 수가 있고요. 이 고덕 IC를 타고 가시다가 경부고속도로를 타고 또 올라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이 고덕 IC랑 제일 가까운 단지가 어디냐 보셨을 때는 바로 요 미래도 파밀리에가 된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수변공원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수변공원도 아주 가까이에서 그런 거를 다 누릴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삼성전자, 이 삼성전자하고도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지금 남아있는 요 땅 보시면은요, 기준이 조금 되셔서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바로 인접해 있는 단지가 미래도 파밀리에입니다. 입주 시기 궁금하실 텐데요. 입주 시기는 25년 9월이고요. 중도금 이자 부담되시는 분들 많으신데 중도금 무이자로 진행합니다. 입주 시기가 25년 9월이라는 거를 참고를 하셔서 잔금 계획이라든지 이런 거 생각하시면 네, 될 것 같고요. 계약하실 때 필요하신 돈이 있어요. 계약금 1,000만 원 내시면 계약이 완료가 됩니다. 나머지 10%는 기간을 드려요. 그 기간 안에 준비하셔서 납부하시면 됩니다. 계약서 발행까지 1,000만 원이면 되는 이 아파트가 고덕 신도시 안에 있는 이 아파트가 전국 청약을 했을 때 마침 신동아 이슈가 있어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선착순 줍줍 기회가 된 이 아파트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도 못 믿어 오실까 봐 모아미래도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이 아파트는 모아미래도가 책임 시공을 하겠습니다. 안 그래도 이미 허그에서 책임 시공을 하겠다고 했는데 정말 이런 분들 계시잖아요. 하자 보수는 될까 안 될까 고민들 하시잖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미래도 파밀리에예요. 파밀리에 미래도 아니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미래도 파밀리에, 미래도를 믿고 진행을 하셔도 괜찮고요. 미래도에서 그렇게 발표까지 해주셨기 때문에 그 발표를 믿고 가셔도 됩니다. 정말 고덕신도시에 들어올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어요. 빠른 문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유니트로 가서 집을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릴게요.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보여드리도록, 되도록 꼼꼼하게 보여드리도록 자세하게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이제 유니트 앞에 왔습니다. 에듀타운에서 희소성 있는 대형 평수, 정말 한 3개 단지 정도만 이렇게 대형 평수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미래도 파밀리에입니다. 자, 이 가격이요. 분양가가 최고가가 6억 4천이에요. 그러면 요거는 평택역에 갔을 때 6억대 분양하는 아파트 84 타입이 있습니다. 이미 부동산에 관심 있는 분들은 평택역 인근은 6억대가 넘었다는 걸 아실 거예요. 그 가격으로 지금 99 타입을 선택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한번 유니트를 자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오시면은요, 자주 신는 신발들은 밑에다 넣을 수 있는 그런 하부장이 띄워져 있고요. 위에 상부장에도 이렇게 신발을 충분히 넣으실 수 있도록 네 짝의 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은요, 현관 팬트리 공간이에요. 사실 신발장만 있으면 약간 부담이 있는 게 사실이거든요. 이렇게 팬트리 공간까지 잘 마련이 되어 있어서 뭐 말씀 안 드려도 아시잖아요. 캠핑, 골프 필요한 공간이니까 이 공간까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보시고요. 자, 이렇게 들어오시면 중문이 있고요. 바로 인접해서 화장실이 있는데 이 다른 화장실과 좀 다르게 깊이감이 더 있습니다, 여러분. 네, 이렇게 깊이감이 더 있어요. 보통 한 요 정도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 역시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깊이감이 있는 공용 화장실, 공동 화장실 한번 보여드렸고요. 첫 번째 있는 아이방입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요. 붙박이장 두 짝 아니고요. 물론 유상으로 선택하시는 거지만 네 짝의 붙박이장 넣어서 우리 아이들 옷 충분하게 보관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쪽으로 오시면은요, 두 번째 아이방이 있어요. 아이방 사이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이방 사이즈 요 정도 깊이감 있는 거 한번 확인을 해 보시고요. 네. 자, 여기는 복도 팬트리인데요. 팬트리 공간이 현관 팬트리가 있으면 복도 팬트리가 보통 없거나 복도 팬트리가 있으면 현관 팬트리가 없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여기는 복도 팬트리, 현관 팬트리 모두 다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설계를 아주 꼼꼼하게 잘 넣어주신 것 같아요. 네, 팬트리 공간 작지 않게 들어가져 있고요. 자, 여기입니다, 여러분. 우리 가족이 거실에서 이렇게 편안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공간이 바로 이쪽이에요. 이 폭을 보시면은요, 여러분, 확실히 이 폭이 넓다라는 거를 카메라에 다 잡혔으면 좋겠는데 어쨌든 이 폭이 굉장히 넓어서요, 99 타입이구나 라고 누구나 들어오시면 넓구나 라고 느끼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자, 저는 이제 주방 쪽으로 와봤습니다. 주방에는요, 디귿자 주방, 11자 주방, 요즘에 그런 트렌드가 좀 있는데 여기는 이렇게 11자 주방이 나 있어요. 그래서 공간 이렇게 활용하실 때 동선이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이런 동선 활용이 굉장히 좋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은 지금 세탁실이 있습니다. 세탁실도 공간이 안으로 깊숙하게 있어요. 자, 이렇게 있습니다. 이 공간도 좁지 않은 공간, 아주 넓은 공간으로 배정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냉장고가 들어가 있는 이런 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형태가 지금 판상형 구조잖아요. 판상형 구조는 맞통풍이 잘 되고요. 햇살이 잘 들어와서 집이 따뜻합니다. 쾌적해요. 왜냐하면 환기가 되기 때문에 이런 장점을 가지고 있는 미래도 파밀리의 99 타입입니다. 안방으로 들어오시면은요, 여러분, 안방에는 침대가 지금 이렇게 넓은 침대가 지금 들어와져 있습니다. 이거 보통 우리가 모델하우스 가면 들어있는 그런 침대하고 사이즈가 달라요. 자, 이렇게 넓은 사이즈의 침대가 들어가져 있는데도 공간이 이렇게 널쩍하게 남아 있습니다. 이런 공간까지 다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요. 자, 베란다 공간인데 여기도 공간이 넓습니다. 역시 넓은 거에 대한 메리트가 상당히 있는 것 같아요. 자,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는 부부 욕실과 드레스룸입니다. 부부 욕실에는요, 네, 이렇게 샤워 부스까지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하고 여기는 파우더룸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오시면 드레스룸이요. 눈에 보이는 것과 다르게 안쪽으로 또 깊숙하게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요. 엄청 넓지 않나요, 여러분? 좋은데요? 안방 공간도 굉장히 넓고 잘 빠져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꼼꼼하게 한번 소개를 해드렸고요. 여러분들이 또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최대한 저희들이 상세하게 또 설명을 드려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공간을 한번 찬찬히 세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제는요 84 타입을 한번 보려고 왔습니다. 84 타입은요 두 가지 타입이 있어요. A 타입이 있고 B 타입이 있는데 양쪽에 지금 안방의 위치만 약간 다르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에듀타운 하면은요 여러분 처음에 들어오신 분들은 약간 고생을 하셨어요. 그런데 지금 들어오시면 초중고 다 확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생활 좋고요. 상권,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스타벅스라든지 올리브영이라든지 다 인근에서 해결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지금 9월에 입주하는 요 아파트 시세보다 저희들이 조금 더 유리한 조건으로 이 아파트를 get할 수 있는 이 아파트 다시 한번 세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신발장이에요. 신발장도 깊이감 있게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신발장 맞은편으로는요 현관 팬트리가 있어요. 자, 여기 현관 팬트리도 보여드립니다. 네, 자, 여기는 현관 공간이었고요. 안으로 들어오시면은요, 화장실 공간이 있는데, 네, 판상형 보통 화장실 공간보다 깊이감이 조금 더 있게 느껴져요, 저는. 그래서 여기서 목욕도 하실 수 있고, 네, 아이들이 사용할 수 있는 화장실 공간이고요. 이쪽은 아이방입니다.
아이방에도 역시 네 짝의 붙박이장 넣으실 수가 있고요. 네, 아이방. 그 다음에 두 번째 아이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침실 2번이고요. 자, 여기에도 붙박이장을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는 B타입이에요, 여러분. B타입에는요, 들어오시면서 이쪽으로 주방 공간이 있습니다. 주방 공간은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보이지 않았으면 하는 것들이 있어요. 주부들은. 그런 거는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와져 있으니까 그런 거 참고하시고요. 바로 앞쪽에 세탁실이 있습니다. 주부들의 동선을 고려한 그런 구조라고 생각이 돼요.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주방을 나와서요. 이쪽에는 창이 양쪽에 나와 있습니다. 이쪽에는 저희들이 보는 전면 창인 거고요. 옆쪽에 측면 창이 하나 더 나와 있어요. 창이 많으면 집이 밝습니다. 밝은 집에서 생활하고 우리 아이들도 이렇게 밝은 데서 생활할 수 있도록 네, 창이 두 개가 나 있습니다. 안방이에요, 여러분. 안방으로 들어와 보겠습니다. 안방에 이렇게 베란다 공간이 없는 그런 집들도 요즘에는 좀 있어요. 호불호가 있기는 한데 여기는 베란다 공간이 있어서 빨래를 말릴 수도 있고요. 대피 공간을 옆에서 같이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면은요, 역시 파우더룸이 있는데요. 파우더룸 넓이감이 있습니다. 맞은편으로 가시면 부부가 함께 생활할 수 있는 화장실 공간이 있어요. 부부 욕실 공간입니다. 자, 그 다음에 드레스룸에 대한 욕구들이 굉장히 많으신데요. 아까 99 타입 드레스룸보다는 조금 작습니다. 하지만 부부의 옷을 충분히 보관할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드레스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고덕신도시 그곳 맞습니다. 예전에는 청약으로만 들어올 수 있는 곳이었는데요. 지금 여러분들에게 기회가 열렸습니다. 고덕신도시 에듀타운 하시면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보셔야 하는데요. 아이들 키우기에 정말 최상의 조건을 가지고 있는 곳입니다. 아버님들은 가까운 곳에 직주 근접 직장이 있고요. 우리 아이들은 변하지 않는 학군, 네, 이 입지는 변하지 않는 이 집의 가치를 부여하잖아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대치동의 최선어학원 에듀타운을 선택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우리 아이들 키우면서 가야 하는 피부과, 내과, 소아과, 네, 여러 가지 병원들이 이미 다 입주를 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9월 달에 입주하시면 정말 생활하기 편한 에듀타운 고덕신도시 2단계에서 편안한 생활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교통이라든지 직장이라든지 여러 가지를 보셨어야 했는데 지금 그 모든 것들이 다 갖추어져 있어서 정말 다 갖춘 입지에 여러분들을 초대하고 있습니다. 이곳에 들어오시면은요, 여러분 안전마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고덕신도시 작년만 하더라도 진입이 굉장히 높은, 진입장벽이 높은 지역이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지금 오셔서 안전마진이 있는 이 지역을 선택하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자세한 상담은요, 1대1로 맞춤 상담 해드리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한 모든 것 다 상담을 통해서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덕신도시 들어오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망설이지 마시고요. 빠른 문의를 주셔야 돼요. 지금은 정말 빠르게 문의하셔야 되는 그런 때가 맞습니다. 고덕신도시에서 여러분들에게 이지티비가 이렇게 좋은 정보를 줄 수 있게 돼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빠르게 문의 주시고요. 최선을 다해서 또 좋은 현장 소개해 드릴 수 있는 이지티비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